안녕하십니까. SK텔레콤에서 데이터 사업을 하고 있는 방기식 부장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온라인 설명회를 준비해 주신 K데이터 관계자분과 촬영에 수고해 주시고 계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간단한 퀴즈 하나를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BC와 AC가 화면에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보통 BC 그러면 기원 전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최근에는 그렇게 쓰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BC는 before 코로나고 AC는 애프터 코로나라고 합니다. 최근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저희 산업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가 어떤 면에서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앙에 데이터라고 하는 부분이 크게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SK텔레콤은 이동통신 사업자이긴 하지만 다년간의 이동통신 사업을 하면서 축적된 여러 데이터들을 수요기업 분들에게 유용한 데이터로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서 기존에 많이 사용되고 있던 영화나 여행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좀 줄어들고 있고요. 그 외에 온라인 관련된 마트라든가 이런 배달앱 같은 것들 사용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낚시나 골프와 같은 아웃도어 언택트 비대면 관련된 쪽이 많이 뜨고 있고요. 온라인 학습이라든지 넷플릭스, 웨이버와 같은 OTT 사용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택시, 영화와 같은 기존의 오프라인과 관련된 앱들은 사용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러한 산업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고 있는 시국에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업을 좀 더 경쟁력 있고 혁신하는 데 일조하고자 합니다. SK텔레콤은 국내 1위 이동통신 사업자이면서 23년간 고객 만족도 1위를 지금 달성 중이고요. 신용등급도 최상위 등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단순히 SK텔레콤은 이동통신 사업자로만 알고 계신데, 이런 이동통신 사업을 하면서 그 다양한 유동인구 데이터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 SK텔레콤이 다양한 그 11번가나 웨이브와 같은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하면서 그 축적된 데이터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2011년부터 관련된 어떤 그 위치 데이터를 사업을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제공해 드린다든지, 다양한 그 빅데이터 관련된 플랫폼과 이러한 서비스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타사 대비 저희 SK텔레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동통신 사업자의 50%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3페타 이상의 데이터들이 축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국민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 티맵 같은 경우는 전체 자동차 등록 대수의 한 77% 정도의 1,800만 명 정도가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티맵 같은 경우도 경로 안내만 제공되는 게 아니고요. 그 티맵을 이용하시는 모든 차량으로부터 실시간 교통정보를 저희가 수집하고 있는데요. 그 양이 하루 10억 건에 이릅니다. 또한 그 길 안내를 하는 건수도 일 447만 명 정도에 제공해드리고 있고, 거리로 그 산정하자 그러면 3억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는데요. 서울과 뉴욕 간의 왕복을 한 14,000회 정도 하는 거리라고 합니다. 저희 SK텔레콤이 제공해드리는 데이터바우처 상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데이터 판매 상품인데요. 유동인구 데이터, 유입인구 데이터와 같은 데이터를 시군구 단위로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예시로는 경기도 성남시라든지 아니면 서울시 송파구와 같이 특정 지역에 대해서 저희가 제공해드리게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지역 기반 분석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법정동 및 우편번호 단위로 이러한 분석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게 되고, 상권 특성은 한 32개 세그먼트 단위로 구별을 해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시간 단위라든가 주중, 주말 등 구분해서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게 됩니다. 방금 그 설명드린 티맵 같은 경우도 저희가 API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맵이라든가 그 POI 정보, 관련된 로드 정보, 여러 가지 그런 정보들을 그 API 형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그 융복합 스마트 데이터 정보를 레포트 형태로 제공해드리는 판매 데이터 상품이 있고요.
그 중에 이제 판매 데이터 상품 중에 중요한 상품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유동인구, 유입인구 같은 경우에는 SK텔레콤만의 그 독자적인 기술인 P셀 기술을 이용해서 제공해드리게 되는데요. 타 통신사 대비 한 5배 정도의 더 정밀한 50m 단위의 격자 단위로 제공해드린다는 것이 특장점이고요. 티맵 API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 API 가격 대비 30% 정도 특별 할인된 금액으로 데이터바우처 상품으로 책정돼서 제공해드리게 됩니다. 티맵의 주요 기능은 맵과 POI, RP, 교통정보 등으로 구성이 되고요. 최초 2002년에 네이트 드라이브로 시작이 됐고, 초기에는 피처폰 위주로 제공이 됐는데요. 그 이후에 스마트폰, 그 다음에 다양한 멀티 플랫폼으로 확장해서 현재 티맵 버전 8.0으로 버전 업그레이드 돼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맵틱스라는 지도 기반 시각화 서비스 같은 경우는 유동인구 및 상권에 대한 종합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별도의 분석 환경이나 별도의 그런 프로그램 없이 웹 기반으로 바로 분석 데이터를 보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판매 데이터의 레퍼런스들을 보면 한 200여 개 이상의 다수의 그 플랫폼이라던가 데이터 공급, 기술 지원 이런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저희가 수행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SK텔레콤이 제공하는 가공 서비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객사의 요건에 따라서 그 인구 통계를 가공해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서비스를 통해서 상권 분석이라든지 지역 기반 마케팅 분석, 그 다음에 지도 기반으로 시각화해서 보여드리는 서비스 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티맵 관련해서는 단순한 경로 안내 서비스가 아니고 수요 기업의 화물 배송 관련된 정보라든지 고객의 센터 정보 등을 입력을 받아서 그 기반으로 최적의 경로 추천을 한다든지 자동 배차 가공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슈퍼노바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영상이나 사진, 음원 데이터를 AI 딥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원본 수준으로 복원 가공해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티맵 같은 경우는 쿠키즈나 법무부 전자발찌 사업 혹은 배달의 민족이나 이마트, 롯데마트 등 다양한 그 배차 서비스, 경로 추천 서비스 등에 활용되고 있고요.
입지 추천 매출 추정 서비스 같은 경우는 수요기업이 보유한 매장 정보, 매출 실적 등의 SKT가 보유한 유동인구, 소비 정보하고 결합해서 다양한 모델을 개발하고 가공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바우처 사업 관련한 사업비 매칭 관련된 자료입니다. 저희 SK텔레콤이 제공해 드리는 서비스는 판매 데이터 서비스 같은 경우는 1,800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2%의 현금 부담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판매 데이터 1,800만 원인 경우에는 43만 원 정도의 수요기업의 부담금이 발생을 하고요. 소상공인이나 예비창업자인 경우에는 현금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1,800만 원 모두를 정부 지원금으로 받게 됩니다. 일반 가공 서비스 같은 경우는 4,500만 원을 정부 지원금을 받게 되고요. 일반 수요기업은 112만 정도가 부담을 하시면 되고, AI 가공 서비스 같은 경우는 7천만 원 정도를 정부 지원금을 받게 되고 수요기업은 175만 원 정도를 부담하시면 됩니다. 관련해서는 저희 SK텔레콤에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상세한 견적과 사전 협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K텔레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빅데이터 환경으로 다양한 데이터와 많은 데이터를 저희가 축적을 하고 있고요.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 등의 다양한 빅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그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최적화된 분석이나 연구 인력이 지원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분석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관련하여 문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datum이라고 하면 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데이터의 단수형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datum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왜 이렇게 모르실까도 고민해 봤는데, 데이터는 하나하나가 개별적으로 있을 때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SK텔레콤의 여러 가지 그 데이터바우처 상품들에서 제공해드린 데이터들이 여러 수요기업의 고객들이 갖고 있는 보유한 데이터들과 결합해서 새로운 BM과 혁신 서비스를 만들 때에야 진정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수요기업 여러분들이 좋은 사업 기회를 발굴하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